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2023 어르신 혼디모영 행사의 사회를 맡은 광양본당의 좌동균 미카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2023년 어르신 혼디모영 행사가 정말 오랜만에 개최되었는데요. 이 어르신 혼디모영 행사는 우리 노인의 날 10월 2일이었죠. 노인의 날을 전후해서 우리 교구 내에 있는 어르신 대학과 그리고 단체가 모여서 기량을 마음껏 뽐내시고 함께 즐기는 축제를 통해서 어르신 사목의 활성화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2023 어르신 혼디모영 이제 행사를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무엇보다 정말 특별한 것은 우리가 가장 최근에 열렸던 행사가 2019년도였어요. 그래서 이 행사는 원래 홀수해 격년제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는데, 근데 2021년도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그치? 우리 코로나가 우리의 몸도 아프게 하고 마음도 아프게 하고, 그래서 각 본당의 어르신 대학도 한때 이렇게 열지 못하는 그런 때도 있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오늘 행사가 정말 뜻깊고 또 더욱 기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공연을 하시면서 더욱 즐겁고 더욱 신나게 하실 수 있으시지예? 할 수 있으시지예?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신나는 무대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우선 인사 말씀과 시작 기도를 위해서 오늘 우리 천주교 제주교구의 가정사목위원장이신 우리 최성환 광열요한 신부님을 먼저 박수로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매스님 사랑합니다. 자, 예. <laughs> 예, 원래 2023년부터 가정사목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최성환 광열요한 신부입니다. 이렇게 <laughs> 원래 부임하게 돼서 부임한 바로 올해 이렇게 또 혼디모영 우리 어르신분들과 함께 혼디모영 축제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기쁘고요. 그리고 아까 리허설 때 제가 앞에서 계속 다 봤잖아요. 예, 우리 어르신들 에너지를 제가 못 따라갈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정말 그동안 갈고 닦으신 기량들을 마음껏 뽐내는 시간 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 정말 기쁘고 정말 주님께서 이 어르신분들과 함께하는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정말 주님께서도 함께 기뻐해 주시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먼저 시작 기도 마치고 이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기도 함께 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우리 제주교구는 7개 어르신 대학이 있습니다. 7개 본당에 어르신 대학이 있는데 오늘 동문본당은 본당에도 행사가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지만 본인들이 연습하던 거를 찍어서 영상으로 보내주셨거든요. 그래서 동문본당은 영상으로 대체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7개 어르신 대학 말고 저희가 공문을 각 본당에도 다 보냈거든요. 혼디모영 이게 축제가 있으니까 참가하시고 싶은 본당은 참가하셔도 좋다고 이렇게 공문을 보냈는데 특별히 정말 이번에 한 군데에서 신청을 하셔서 함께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중문본당 성모회에서 함께 해주시고 너무나 <laughs> 너무나 저희들의 초대에 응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새서귀포 요셉의 어르신들이 여러분께서 또 관람차 또 함께 하고 계시거든요. 우리 새서귀포 요셉의 어르신분들 위해서 특별히 오신 분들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 자리를 또 빛내주기 위해서 우리 중앙성당에 김석주 베드로 신부님께서 방금 도착하셨네요. <laughs> 방금 신부님 소개 인사 드리겠고요. 예. 그리고 우리 제주교구에 누구 한 분 딱 계셔요. 제주교구에 딱 한 분 계신 분. 예, <laughs> 예, 우리의 모두의 호프. 예. <laughs> 예, 우리 모두의 자랑이신 문창우 비오 주교님 모셔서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참 예수님. 예, 우리가 늘 이렇게 성당에서 정말 충실하게 또 열심히 하신 분들이 우리 어르신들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제주교구 역사 안에 여러분들 또 여기 함께 하신 분들이 교회 안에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해 주셨던 그런 저력들이 어쩌면 오늘 우리 가톨릭 교회의 현주소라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또 성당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만 아니라 오늘 이렇게 끼를 발휘하면서 함께하는 시간을 함께하는 그런 자리들을 이렇게 빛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며칠 전에 그 교황님이 몽골에 오시게 되니까 제가 이렇게 저희 주교님들 몇 분이 이제 그쪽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몽골에 가니까 뭐가 제일 많냐면은 말이 많았어요. 말이.
거기 말에 관련된 농담이 너무 있는데 오늘 잘 웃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하나 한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말이 싫어하는 게 네 가지가 있답니다. 말이. 첫 번째는 말꼬리 잡는 거 대단히 싫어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말 더듬는 거 싫어합니다. 세 번째는 말머리 갖고 돌리는 것도 싫어해요. 또 네 번째는 말 바꾸는 거 싫어한답니다. 또 우리 말에 대한 이야기 뭐 재밌습니까? 예, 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늘 살아가면서 말에 대한 이야기도 하지만 우리 자신이 늘 신앙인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종교를 하나 선택해서 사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늘 우리 인생 안에 정말 뭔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선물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늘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고 그런 마음들을 우리에게 오늘도 가르쳐주고 있다 생각됩니다. 오늘 하느님의 축복 속에 오늘 어르신 혼디모영의 축제가 잘 이루어지고 정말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큰 추억의 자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다시 우리 문창우 교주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환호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축제를 시작해 보기 전에 우리 어르신대학에 오신 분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 출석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석 체크 제가 어느 분당 하면 손 들면서 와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 아시겠지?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 화북 분당 계십니까? 화북, 아, 화북 출석. 그 다음에 서귀포 분당, 아, 예, 서귀포도 계시고. 자, 그 다음에 중앙! 신부님 무사 손 안 들었어? 자, 중앙! 와, 예, 중앙분당 좋습니다. 다음 중문 오셨나요? 중문? 와, 중문분당. 그 다음에 모슬포! 예, 모슬포. 그 다음에 노형! <laughs> 이야, 반짝반짝 하시다, 예. 자, 다음에 우리 아까 제가 중문했 맛이? 중문은 또 안에서 제가 대기실에서 봤는데 엄청, 와, 백조들이 엄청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아름다우신 백조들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남은 데가 어디? 광야! 여기 무사 가만히 계시면 수강 지금 이제 소개하시는 무슨 다시 한번 광야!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자, 오늘 축제 정말 즐겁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